네, 안녕하세요. 비상입니다. 1014회 세번째 꿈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장면인데요. 무서운 분위기이고 누가 저를 쫓아오는 것 같아요. 근데 어떤 남자 얼굴이 보이는데 얼굴에 다크서클이 없어졌다고 하고 굉장히 분위기가 공포스러운 분위기예요. 그리고 제가 쪼그리고 앉아서 신문으로 뭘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장면이 바뀌는데 산속이고 그 논산 사는 후배랑 같이 있어요. 송어 낚시를 하러 온 것 같은데 개울가에 도랑이 보이고 그 속에 제가 들어가서 서 있는데 물살이 굉장히 빠르게 흐릅니다. 그리고 물 안에 수초 같은 게 보여요. 그리고 송어들이 이렇게 돌아다니는데, 아, 송어들이 이렇게 물살이 빠른 곳을 좋아한다고 한다고 하고요. 그리고 예전에 낚시 다니던 팀장님이 보이고 서 있길래, 아, 송어가 많이 없어가지고 양식을 하기 위해서 한 곳에 모아놨다고 말씀을 하세요. 그래서 제가 거기에 송어가 몇 마리 들어있나 하고서 가서 열어보니까 두 마리밖에 없습니다. 그러고 있다가 이제 그 후배는 먼저 가고 그 낚시터 식당 사장님이 저녁을 먹고 가라 라고 하는데, 우선 보시면 자, 무섭다, 공포스럽다. 첫 꿈에도 엘리베이터가 무섭다. 지난주에도 얼음이 깊어서 무섭다. 22가 강조가 되네요. 계속 2월수로 나올지 지켜볼 필요성이 있고요. 그 다음에 23번을 강하게 들어왔는데 오늘 꿈에서는 다크서클 23번인데 없어졌다. 약세로 돌아서는지 일단은 지켜보고요. 그 다음에 처음 나온 팀장님 콜드수 이번 주도 무조건 나올 것 같습니다. 다음 장면은 내가 스파이인 듯하고 어떤 남자를 구출해가지고 오는데 외국에 있는 산 같아요. 산 정상까지 왔는데 산 정상에 비석 같은 게 하나 서 있고 거기에 스위스라고 한글로 적혀 있어요. 그래서 이 남자하고 그 축하하는 의미에서 같이 핸드폰으로 셀카를 찍습니다. 그리고 남자가 이제 당신은 어떻게 가냐 하니까, 아, 저희 건너방에 들어가면은 텔레포트 할 수 있는 공간이 있어서 그쪽으로 텔레포트 하면 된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여기서 남자를 구출하니까 21번인데요. 이게 이번 주에 남자들이 친절하고 그런 장면도 있었는데 반복해서 들어옵니다. 아, 근데 문제는 이것도 2월수예요. 22도 2월수고요. 일단 지켜보도록 하고, 비석 17번, 그리고 셀카 29번 반복되죠. 텔레포트 22번 반복되고, 그래서 일단은 반복되는 숫자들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제가 택배를 많이 시켜서 택배가 오는데 돌아가신 할머님이 보이고 옆에 다른 할머니도 계신 것 같아요. 근데 하시는 말이 돈을 아껴 써라 라고 하세요. 그래서 제가 아니 이거 제가 필요해서 시킨 거라고 왜 필요했는지 보여드리겠다 하고서 방에 들어가가지고 택배에서 물건을 꺼내는데 커터칼이 보이고요. 그다음에 두루마리 휴지가 있는데 휴지가 풀어져 있어요. 그래서 제가 손으로 휴지를 들고서 둘둘 다시 감고 있습니다. 근데 그 옆에 소고기 얼린 소고기가 한 덩이가 툭 떨어져요. 그러니까 다른 할머니 한 분이 저한테 다가와가지고 뭐라고 말을 걸어요. 제가 속으로 아 이거 세트로 시켜서 비싸긴 하지만은 대학교 공부하는데 필요한 거라서 이것도 안 사면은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고등학교 졸업하고 취업하는 게 낫다고 약간 속으로 짜증을 냅니다. 자, 이 장면에서 일단 쿠팡 택배 앞에 꿈에도 CJ 택배가 있었죠. 택배 42번인데 중복수로 들어옵니다. 그리고 첫 꿈에 할아버지를 피해서 돌아가서 안 봤었는데 깡패 꿈도 있고 돌아가신 할머니가 보여서 제 풀과 겹치기 때문에 01번은 일단은 관찰을 할 필요성이 있어 보입니다. 지난주에 옥끝수가 안 나왔는데 이번 주도 짜증을 내고 화를 내는 꿈이 있어서 옥끝수는 볼 필요성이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 프로필 또 주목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다음 커피숍이고 제가 양손에 책 3권을 들고서 창가 쪽으로 이동하는데 창가 쪽 유리 테이블 위에 올려놓고 책 위에 반지가 있었어요. 근데 맞은편에 앉은 여학생이 반지를 보더니 이거 이쁘다 하면서 자기 주면 안 되냐고 이야기를 하는데 아 이거 절대 안 된다. 이거 내 물건이 아니라 다른 사람한테 빌린 거라고 해요. 그러니까 원래 자리에서 있던 그 반지 남자 주인이 그걸 보더니 아 이거 내가 살 때 그 반지 가게에서 너무 마음에 들어서 첫눈에 마음에 들어서 산 거라고 반지를 가져갑니다. 그래서 저는 그 반지가 뭐 이쁜지 어떤지는 모르겠는데 그렇게 얘기하는데 반지를 자세히 보니까 반지에 조그만 다이아가 박혀 있어요. 그러고 나서 그 여학생 친구 같아요. 근데 그 여학생 친구가 오는데 전 직장 동료 그 여자애예요. 그래서 이 여자애가 알고 보니까 그 아까 남자 반지 가져간 남자의 전 여친이라고 합니다. 이 장면에서는 처음 나오는 전 직장 동료 여자의 콜드수 암시 강하고요. 그리고 2월수로도 나옵니다. 직장 동료는. 그리고 07번은 제가 약하게 봤는데 제 것도 아니고 가져가서 약해 보이고요. 다만 조그만 다이아 04번이 첫 꿈에 4층에 불이 꺼져서 약하게 봤는데 또 들어오네요. 일단은 왜 들어온지는 지켜볼 필요성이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양손에 책을 들다. 첫 꿈에도 양손에 시험지를 들다. 양손은 3번인데 양손이라서 33번이 나올지 일단 주목할 필요성은 있어 보입니다. 다음 그 다음에 대학 선배들이 온 것 같고, 그래서 제가 아, 배고프니까 밥 먹자고 하니까 선배가 하는 말이 야, 아직 12시도 안 됐어 라고 하는데, 제가 벽에 있는 시계를 보니까 11시 35분밖에 안 됐네요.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나옵니다. 자, 배고프다 라고 하면 프로필을 봐야 됩니다. 그래서 지난주에 제 프로필이 안 나왔죠. 이번 주는 이렇게 강력한 암시가 있었기 때문에 이번 주 제 프로필은 필출로 보겠습니다. 이 중에 그리고 콜드수 암시가 계속 들어오네요. 그래서 제가 이제 아이, 담배나 펴야겠다고서 커피숍을 나가서 담배를 피려고 하니까 커피숍이 식당으로 바뀌었어요. 그리고 다른 선배들이 하나둘씩 모입니다. 그래서 제가 아이, 선배들이 있으니까 식당 뒤로 돌아가서 펴야겠다고 돌아가는데 선배들도 그 앞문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뒷문으로 저를 따라오더니 뒷문으로 들어갑니다. 그 뒤에 보니까 직원들이 이렇게 아궁이 같은 데에다 장작불을 떼고 있어요. 그러더니 한 남자가 저를 딱 보더니 아, 오늘 해루질을 할 수 있다고 이야기를 하네요. 그리고 제가 오늘 물때가 몇 물이냐라고 물으니 갑자기 낚시 방송 화면 같은 게 보이면서 12물이라고 하고서 뭐 물때는 그렇게 좋지 않은데 소라 같은 건 나오겠다라고 해요. 그래서 아, 그럼 한번 가보자고 하고 남자 뒤를 따라서 따라가는데 갯벌에 도착하니까 갯벌에 구멍이 있고 거기에 물이 이렇게 차 있습니다. 근데 물에 낙지가 보여갖고 제가 손을 넣어가지고 낙지를 잡습니다. 한 마리 잡으니까 또 연달아 올라오고서 아, 이거 낙지가 많이 있으니까 이거 비닐봉지에 담아야 되는 거 아니냐 하니까 그 남자가 아니, 저거는 비닐에 넣으면 무거워 찢어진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일단은 저기 구덩이가 있으니까 거기에 모아놓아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구멍 속에 보니까 게도 있어요. 근데 게도 물 위로 떠오르는데 게가 정상적인 게 모양이 아니라 양쪽 다리도 잘려 있고 속도 빈 것 같아요. 그리고 어떤 뿔 같은 게 딱 나와가지고 제가 손을 잡으니까 남자가 아, 이거 자기가 꺼내주겠다고 하면서 막대기로 그게 건져 올리니까 바닥 가재예요. 엄청 큽니다. 그래서 아, 이거 가재도 나오고 뭐 게도 나오고 낙지도 나오니까 재밌네 하고서 즐거워하면서 낙지를 계속 잡는 장면이에요. 자, 여기서는 콜드수 암시가 또 들어오죠. 그래서 이번 주 콜드수는 필출로 보이고요. 그 다음에 이 낙지를 잡는 장면이 굉장히 강해요. 낙지의 그 촉감이 있죠. 막 손을 넣어 잡는데 미끌거리고 발이 막 꿈틀거리고 그런 느낌이 강해서 낙지는 4번이지만 일단 4번은 봐야 될 것 같고, 한 마리가 아니라 계속 나왔으니까 4끝 중에서 34나 44 이렇게 나올까라고 했는데 44번은 개 숫자 중복이 되는데 다리가 잘려 있어요. 그래서 이게 약세와 강세가 반복되기 때문에 일단 지켜는 보겠습니다. 뭔지 몰라도 지난주에도 붕어가 3마리 나왔는데 붕어 4번은 안 나오고 끝으로 이동했죠. 34번으로 나왔죠. 이번 주도 낙지는 4번인데 한 마리가 아니라 여러 마리가 연달아 올라와서 34번이 2월일지 아니면 44번이 나올지, 44번은 제 프로필인데 일단은 어떻게 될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다음 꿈을. 굉장히 인상 깊은 꿈들이 많아요. 배고프다고 하고 낙지를 잡고 굉장히 강합니다. 이번 주에는 제 예상이 좀 제대로 나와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이제 정리를 해보면 일단 첫 번째는 이월수 있다로 가겠습니다. 지난주에는 이월수가 안 나왔는데 이번 주는 100% 필출로 보고 가겠습니다. 근데 주초 꿈에선 잡힌 게 많아요. 일단 남자가 친절해요. 저한테 잘해주고요. 그리고 무섭다, 공포 분위기 22번도 있죠. 그 다음에 34번도 들어왔고요. 36번도 돈 아껴 써라 고 있고요. 41번 꿈도 들어왔고요. 동생 프로필. 그래서 많이 잡히는데 많이 나오진 않고 한 개 정도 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꿈에 처음 나온 사람이 보여서 지난주와 마찬가지로 콜드수 필출로 보겠습니다. 지난주에는 22번 정번으로 나왔고 32번이 보너스로 나왔죠. 22번 같은 경우는 제가 지난주 방송에서도 언급했듯이 제가 거의 한 달간 들고 간 번호인데 이제 나왔어요. 제가 복귀를 해보니까 처음 22꿈 암시가 들어왔던 게 1007회차입니다. 그러면 무려 6주 후에 당번이 나왔는데, 이렇게 나오면은 번호 잡기가 쉽지 않은데 이제서야 나와서 최근 흐름이 강한 번호는 조금 시간이 지나야 나오는 건가 싶기도 하고, 지난주에 19번이 강한인데 안 나왔죠. 계속 들고 갈 겁니다. 22번처럼 분명히 조만간에 나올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이번 주 콜드수는 숫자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일단은 꿈에 들어온 수만 정리를 해보면은 2번 들어왔고요. 6번 들어왔고 10번, 14, 42 이 정도로 압축을 해봤어요. 33번도 있네요. 양손에 들었으니까 일단 지켜보겠습니다. 그리고 소수도 지난주에 41번이 나왔었는데 이번 주도 한 수밖에 안 나왔기 때문에 무조건 필출로 보여요. 마찬가지로 번호가 많은데 일단은 이 정도로 압축을 해놓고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웃수, 당번 좌우 옆에 있는 수인데 거의 평균적으로 한두 수는 나옵니다. 지난주에도 21번과 36번이 나왔어요. 이번 주도 한두 수는 무조건 필출이다 라고 보여지고 있고, 1차 압축수는 이 정도로 번호가 좀 많이 잡혔는데 주중으로 갈수록 좀 압축을 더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지난주 프로필을 안 나왔는데 이번 주는 무조건 필출이다 라고 보고 있고요. 자, 다섯 수 중에 뭐가 나올지 일단 양력을 우선으로 보시고요. 양력에 번호가 없으면 음력을 보겠습니다. 그래서 1번도 계속 암시가 들어오고 있고, 10번 장갑꿈도 있고요. 44 많은 낙지, 게, 가재 이런 꿈들이 있죠.
그리고 7끝이 지난주까지 안 나왔습니다. 현재 7주 동안 미출 중이에요. 이번 주부터는 무조건 챙겨가야 됩니다. 그래서 7, 17, 27, 37 중에 무조건 한두 수는 조합에 포함시키는 게 나아 보이고요. 일단 강세든 약세든 제 꿈에 들어온 번호는 7번, 17번, 37번 요 세 수예요. 27은 좀 약해 보이긴 하고요. 다음, 자, 8주 미출 구간 나왔네요. 6, 7, 13, 14. 현재 맥심을 깼습니다. 이번 주부터도 무조건 챙겨가야 될 필요성이 있어요. 무조건 단번 때 여기서 6번이 빠졌네요. 6번도 있죠. 6번, 13, 14 중에 무조건 한 수 나올 거다. 많으면 두 수까지 가능하다 라고 보여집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예상한 이번 주 필출 구간 전부 나아졌으면 좋겠고, 번호가 아직은 많은데 주중으로 갈수록 좀 좁혀서 압축을 해 보겠습니다. 이번 주 어제 꿈은 좀 특이한 장면이 많아서 당번이 좀 많이 나올 것 같아요. 아마 밀리지만 않으면 이번 주에 다 나와줬으면 좋겠습니다. 제 예상이 맞기를 기원합니다. 그리고 오늘도 좋은 꿈을 꿔서 회원님들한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 이상으로 어제 꿈 영상에 대한 해몽을 마치고요. 다음에도 꿈이 들어오면 다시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